네, 대입 컨설팅 명가 고등어 교육의 교육 도우미, 입시 도우미 고등어티비입니다. 이천십육 학년도 의대 입시 전형을 요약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으로 면접에 대해서 어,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면접은 의대 입시에서 학생부 종합 전형하고 특기자 전형의 가장 필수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계별 전형인 경우에 당연히 이 단계에서 면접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면접이 없는 곳이 딱 두 군데가 있습니다. 어디냐면 한양대하고 성균관대학교 글로벌 전형, 이 두 군데만 면접이 없습니다. 그리고 서울대는 지역균형까지 포함해가지고 모든 학생에게 전부 다 면접의 기회를 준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리고 특기자 전형을 실시하는 대학에서도 이 단계에서 면접이라고 하는 것을 전형 요소로 활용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정리를 해놨는데요. 일단 서울 지역의 의대 수시 전형별 선발 인원을 나눠놨습니다. 보시면 학생부 교과 전형 사실은 서울권에서는 별로 많지 않죠. 전체 숫자로 보면은 어, 삼백육십일 명인데 그 중에 학생부 교과로 단 열일곱 명을 뽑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에 학생부 종합이 가장 많죠. 백칠십팔 명, 그리고 다음으로 논술, 그리고 특기자 전형이 이렇게 순서대로 배열되어 있습니다. 특기자 전형은 보시는 것처럼 연대, 고대, 성균관대, 이대 이렇게 네 군데에서 실시를 하고 있고, 그리고 나머지 서울대와 한양대를 뺀 나머지 대학들은 전부 다 논술 전형으로 백이십사 명을 선발합니다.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학생부 종합이 역시나 가장 많죠. 서울대는 지균 일반 둘 다 학생부 종합이라고 봐야 되고요. 연대나 고려대, 한양대, 뭐 가톨릭대 전부 다 학생부 종합 전형이 가장 많은 선발 인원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 학생부 종합 전형이 가장 많은 학생을 선발하는데 이 중에서 어, 역시나 의대를 가려고 하는 학생, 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워낙 상위권 아니라 최극상위권에 있는 학생들이기 때문에 사실 한두 문제 차이로, 정시라면 한두 문제 차이로 수도권이 되기도 하고 지방으로 내려가기도 하고 이렇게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의대 전체를 따지고, 따지고, 볼, 따지고 본다면은 그 차이가 전체 맨 위하고 맨 위 아래가 그렇게 차이가 거의 없다라고 봐도 어, 무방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의대를 지원하는 학생들은 뭐 가장 좋다는 뭐 서울대 의대를 지원해, 지원해 보려고 하는 것이 당연히 꿈꿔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서울대 의대는 근데 면접에서 특별하게 얘기를 하자면 서울대 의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엠엠아이라고 하는 엠엠아이, 인성 면접이라고 하는 독특한 형태의 면접을 실시를 합니다. 어, 엠엠아이는 저기 써진 대로 multiple mini interview라는 거죠. 다중 미니 면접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이 다중 미니 면접 엠엠아이라고 하는 것은 서울대에서 도입을 했고, 그 다음에 점차 여러 대학으로 이렇게 확산돼 가고 있는 그런 추세에 있는 방법입니다. 인성면접이라고는 하지만 사실은 여러 가지 유형의 면접을 묶어놓은 그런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대로 기출문제 한번 볼까요? 어떤 문제가 나왔는지. 엠엠아이 면접은 어, 여러 가지 형태의 것들을 다 모아놨습니다. 어, 크게 말하면 세 가지 유형을 모아놓은 건데, 첫 번째는 자소서 면접의 형태입니다. 자기소개서를 확인하는 그런 형태의 면접이 있고, 또 하나가 프리젠테이션 면접이라고 해서 자료를 제공한 다음에 그 자료를 숙지해서 그걸 다 정리한 다음에 다른 방으로 들어가서 어, 심사관들, 면접관들 앞에서 자기가 숙지해서 어, 숙지한 내용들을 그 프리젠테이션 형식으로 발표를 하고 바로 질문을 받아서 대답을 하는 이런 형태의 것이 두 번째라고 한다면, 엠엠아이의 가장 큰 특징인 세 번째 면접의 형태가 있습니다. 세 번째 면접의 형태의 기출문제가 바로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즉 인성이라든가 의료윤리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물어보는 그런 면접이 인성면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어, 일단 텍스트나 혹은 말로 어떤 상황이 주어집니다. 윤리적 상황 내지는 딜레마 상황, 뭐 이런 상황들이 주어지게 되고, 이 상황들을 그러면 너는 어떻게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 면접의 주된 질문이 됩니다. 기출문제 보면 이천십사 년도 서울대 의대 정시에서 나왔던 걸 보면요. 동아리 회원들과 잦은 마찰로 인해 동아리 회장직을 그만둔 친구가 있다. 그런데 이 친구가 대입 자기소개서에다가는 동아리 회장직을 오래 수행했으며 회원들과의 관계가 원만했다는 허위 가장 내용을 기재한 사실을 알게 됐다. 당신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라는 거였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어떤 걸 선택해도 무방하겠죠. 예를 들어 고발한다 일 수도 있고, 어, 그냥 뭐 넘어간다 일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건 고발을 하건 넘어가건 어떤 선택이든 간에 그 선택의 명확한 이유, 그리고 그 앞으로의 어떻게 될 건가까지 예상된 그런, 그런 답변이 필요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를 보면 지적장애를 가진 딸아이의 불임수술 문제를 두고 딸아이의 어머니와 딸의 입장에 대한 신문기사와 어, 현, 어, 상황이 담긴 제시문을 나눠주고 이십 분 동안 철학자 입장과 내 생각을 정리할 시간을 준 다음에 면접실에서 십 분 동안 발표하고 면접관이 추가로 질문을 했다. 이게 이제, 어, 강원대 의전원에 나왔던 그런 기출문제라, 기출문제입니다. 이 경우는, 어, 여러 가지 문제가 있죠. 의료윤리에다가 생명윤리에다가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물어보는, 그래서 물론 이제 윤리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어떤 것이 백 퍼센트 옳다라는 답은 없겠지만, 어, 의료적 입장을 일단 갈무리를 해서 그 다음에 그거를 정리해서 자기 생각까지 더해서 질문과 답변을 해야 되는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그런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엠엠아이 같은 경우에는요, 이천팔 년도 <clears throat> 강원대부터 시작해서 한림대, 서울대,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서울대 의대와 치대, 수의대까지 이제 확대되고 있는 그런 추세에 가 있는, 그런 추세에 있는 그런 면접의 형태입니다. 정리를 해보자면요, 엠엠아이 면접 같은 경우에는 주로 윤리적이나 도덕적으로 갈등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어, 찬성이나 반대 어느 쪽이든 나름대로 일관된 논리와 이유를 제시하는 그런 답변을 해야 되는 그런 면접의 형태라고 하겠습니다. 어, 엠엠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어, 의대 중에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는 서울대 의대나 뭐 몇, 몇 개 의대와 그리고 점점 이제 면접의 형태가 이런 것들을 조금씩 가미하는 형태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의대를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준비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엠엠아이 면접이, 면접의 유형을 좀, 어, 유심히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 실제로 엠엠아이 면접이라고 하는 것을 내용적으로 이렇게 들여다보면, 이걸 준비하다 보면 아까 논술에서의 그 특이한 유형들이 있던 데가 있었죠. 울산대의 의료논술이나 그 다음에, 어, 가톨릭대의 의료보건논술 같은 경우 이런 것들도 거의 동시에 준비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이것이 조금 더 효율적인 방법으로도 좀 준비를 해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